아, 아니 또 진짜. 아니 안부선 씨는 또 골프장에서 무슨 짓을 한 거야 이거. 안부선 씨 들어오세요. 아유.
어머, 어머나 장사하네. 아유, 나 장사하네. 먹궁. <laughs> 아이, 김형사 오랜만.
아, 앉아요 빨리. 시끄럽고. 어?
아하.
아니 그 골프 치러 가서 또 무슨 짓을 한 겁니까?
아니, 무슨 짓을 하다니. 골프공이 호수에 빠졌길래 그걸 주운 것뿐이야.
그러니까 어떻게 주웠냐고요.
아니, 박세리는 양말을 벗었지 않겠어?
그래서 당신은 이거 다 벗으셨다?
아이고, 그러니까 김형사가 형사밖에 안 되는 거야.
예?
박세리는 양말을 벗었잖아.
예.
나는 양말만 신었어.
아, 나 진짜 돌겠네.
<laughs> 이게 은근히 더 야하다. <laughs> 아, 재미났다.
신났네, 신났어. 아, 그리고 그 뭐 또 이상한 짓 했다면서요?
<laughs> 아니, 이상한 짓이라니. 골프를 치는데 공들이 뚝 떨어진 거야.
그래서
아유, 사장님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제가 공 좀 만들어 드릴게요. 아유, 잠깐만.
아, 나 진짜
아우, 맞다. 아, 내 거 너무 크지? 유미야, 강유미, 네 거 좀 줘봐.
뭐야?
그렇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렇지.
아, 뭐? <laughs>
사장님 나이스 샷.
아, 이거 뭐예요 이게?
<laughs>
아, 나 진짜.
이것은 진실이 아니다.
아, 그 들어가 있어.
진실은 이 안에 숨겨져 있다.
아, 들어가 있어요, 진짜.
내가 진실을
아, 들어가 있어요, 일단 부르면 나 부르면. 아유, 난장판이네, 난장판이야 진짜. 아유, 네, 진짜. 아, 그리고 뭐 다른 손님한테도 또 몹쓸 짓 했다면서요?
아니, 골프를 치는데 처음엔 날씨가 좋다가 갑자기 비가 오는 거야.
예. 아,
우산이 없잖아.
그래서요.
아우, 나는 비 맞아도 상관없는데, 어머 사장님, 아우 머리에 비 다 맞으시네. 저기 여기로 피하세요. 여기로 피하세요. 여기로.
아, 거기를 왜?
어? 어머 사장님, 비만 피하시랬더니.
아, 그만해야죠.
<laughs>
아이, 적당히 좀 해요, 좀. 아, 이상한 사람이야, 진짜.
알았어, 알았어.
저쪽 가 있어요, 그냥.
알았어, 알았어. 이렇게 징징대. 어머 참네.
아우, 놀래라, 진짜.
어머, 어머 세상에 할렐루야다. 아니, 오늘 비 온다 그러더니 쫄딱 맞으셨네. 일로 와봐. 여기로 피해, 여기로.
아, 들어가 있어요, 좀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거기 가만히 있어요. 아유, 다음 저 고선희 씨 들어오세요.
당당하게 좀 꿋꿋하게 두 번 다시는 난 울지 않아.
예. 오늘은 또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?
저 사람을 명예훼손죄로 고소합니다.
아,
화학적 거사를 요구하는 바입니다.
아니, 그런 거는 그거는 저희가 알아서 할 테니까 무슨 일로 오셨냐고요.
아, 예.
네.
실은 얼마 전에 회사에서 점심을 먹으려고 한정식집에 갔습니다.
예, 예.
근데 미쓰리한테만 이 조기 등의 중요 반찬을 밀어주고 저한테는 무말랭이만 밀어주면서 키득키득 웃은 남자 사원들을 모두 모아 패키지로 좀 고소하려고 왔습니다.
예. 아니, 패키지든 뭐든 그런 걸로 고소가 안 됩니다.
<laughs> 아니, 그게 끝이 아니라 제가 그분들에게 성희롱을 당했다면 어떨까요?
예. <laughs> 오늘은 어떻게 당했습니까?
네, 김대리님이 절 보면서 부추와 달래를 마구 먹었습니다.
아니, 그 부추랑 달래 먹는 게 뭐 어때서요, 그게?
이는 분명 네가 나의 흥분을 부추기고 있으니 어서 나를 좀 달래달라라는 명백한 성적인 메시지인 것입니다.
아유.
<laughs> 아, 진짜 할렐루야다. <laughs> 아이고 참. 그래, 너 근데 자세히 보니까 봄나물 좀 닮은 것 같네. 봄똥 닮았어, 봄똥. 똥 닮았다고, 똥. 똥이 쌈이나 싸드세요.
아유, 참. 아유, 아이고, 그만해줘. 아, 진짜 그런 걸로 고소가 안 됩니다.
그뿐만 아니라 들어보십시오.
얘 또 뭐요?
남자분들이 후식으로 초코파이를 한입 베어무는 모습을 통해 까무잡잡해 보이는 네 속의 하얀 속살을 직접 보고 싶다는 아주 강한 성적 뉘앙스를 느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.
아, 아니, 그러면 당신은 이 초코파이 어떻게 먹습니까?
예, 이 초코파이를 이렇게 치대면 예, 이렇게 되는데요.
예, 예.
저는 이걸 이렇게 쭉 짜서 예, 이렇게
예, 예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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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
먹습니다.
아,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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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, 어머 진짜 똥을 먹고 앉아있어. 어머 세상에, 어머 마리씨가 됐어. 어머 할렐루야다.
아, 저쪽 갔어요, 그냥.
어머 세상에 봄똥이 왔어.
아유, 진짜. 아.